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시민입니다. 평소처럼 뉴스를 보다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요즘 같은 시국에 법정 뉴스를 보는 게 즐거운 일은 아닙니다. 숨겨진 진실, 김건희 여사 불기소 결정 뒤에 감춰진 검찰의 치명적인 7가지 거짓말, 충격, 압수수색 영장과 수사 착수 시점에 대한 검찰의 거짓말이 드러났다. 단언컨대 지금 검찰이 필사적으로 숨기려 하는 하나의 비밀이 있습니다. 바로 김건희 여사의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 불기소 결정, 2014년 10월 17일 전체를 뿌리부터 흔들 비밀입니다. 단 5분 안에 그 충격적인 진실을 여러분 앞에 명확하게 드러내겠습니다. 검찰이 내놓은 불기소 결정은 철저한 수사를 거쳤다는 기만적인 가면 뒤에 숨겨진 체계적인 은폐 시도로 보입니다. 우리가 가장 주목해야 할 거짓말은 수사가 실제로 착수된 시점 2020년 11월 18일과 영장 청구 시점을 뒤섞어 말한 부분입니다. 검찰은 도이치모터스 사건으로 김 여사에 대한 압수수색 영장을 청구했지만 법원에서 기각되었다고 주장했지만 이는 이중의 기만임이 밝혀졌습니다. 영장 자체가 코바나 컨텐츠 수사와 관련된 것이었으며 도이치 사건에 대한 수사 착수 보고서조차 작성되기 전인 2020년 11월 9일에 김건희 여사에 대한 영장이 청구되었다는 사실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검찰은 왜 수사의 가장 기본적인 첫 단계부터 거짓말을 해야 했을까요? 만약 이 거짓말의 전모를 알지 못한다면 우리는 VKS의 노골적인 편파수사 천문학적 증거를 놓치게 될 것입니다. 지금부터 뉴스타파가 찾아낸 검찰의 7가지 거짓말 중 이 압수수색 영장에 얽힌 첫 번째 거짓의 껍질을 벗겨내 보겠습니다. 과연 영장 청구조차 할 수 없는 시점에 영장을 기각당했다고 말한 그들의 진짜 의도는 무엇일까요? 전체 부분에서 논의했던 문제의 본질을 파헤치다 보면 검찰의 행보에서 눈에 띄게 부자연스러운 첫 번째 거짓말과 맞닥뜨리게 됩니다. 거짓말 1. 유령 압수수색 영장과 코바나 컨텐츠 사건 바꿔치기. 믿기지 않을 정도의 뒤바꿈입니다. 검찰이 도이치모터스 사건 수사에 대해 의연하게 주장했던 김건희 여사 계좌 압수수색 영장 청구. 사실은 알고 보니 코바나 컨텐츠 사건에서 흘러나온 유령 영장이었다는 충격적인 진실 말입니다. 검찰은 도이치모터스 사건을 엄정하게 수사하고 있다는 인상을 주려 압수수색 영장을 청구했으나 법원에서 기각되었다는 논리를 내세웠습니다. 이는 마치 김 여사의 혐의가 충분치 않음에도 검찰이 할 만큼 했다는 프레임을 씌우기 위한 의도적인 기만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 숨겨진 실체는 달랐습니다. 검찰이 실제로 2020년 11월 9일에 청구했던 영장은 코바나 컨텐츠 관련 의혹 수사를 위한 것이었습니다. 이 영장에는 주가 조작의 핵심 혐의라 할 수 있는 자본시장법 위반 혐의가 빠져 있었습니다. 결국 검찰은 한 사건의 수사 행위를 다른 사건에 교묘하게 부착시켜 국민들에게 수사팀이 도이치모터스 사건을 진지하게 다루고 있다는 착각을 심어주려 했던 것입니다. 이러한 기만적 행위는 시점 비교를 통해 더욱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검찰이 김건희 여사 관련 압수수색 영장을 청구했던 시점은 2020년 11월 9일이었습니다. 그러나 도이치모터스 사건과 관련하여 검찰 내부에서 수사 착수 경위라는 제목의 수사보고서가 공식적으로 작성된 날짜는 그보다 9일 뒤인 2020년 11월 18일이었습니다. 아직 수사 착수 보고조차 되지 않은 사건을 두고 관련자에게 압수수색 영장을 청구했다는 주장은 논리적으로 모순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 검찰은 다른 사건인 코바나 컨텐츠 수사 중의 행위를 굳이 도이치모터스 사건에 끌어다 붙여야 했을까요? 단순히 착각으로 치부하기에는 너무나 정교하게 의도된 행위라는 의심을 피할 수 없습니다. 결국 검찰의 주장은 도이치모터스 사건과 관련해 영장을 청구했다는 첫 번째 거짓과 영장 청구 시점에 해당 사건을 수사 중이었다는 두 번째 거짓이 겹쳐진 이중의 허위 진술이었던 셈입니다. 이러한 의문은 우리를 다음 두 번째 거짓말로 이끌어갑니다. 과연 압수수색 영장 청구 시점과 도이치모터스 수사 착수 시점 사이의 이 기묘한 불일치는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전 단락에서 검찰이 도이치모터스 사건 관련 압수수색 영장 청구 사실에 대해 진실을 왜곡했던 방식에 대해 논했습니다. 하지만 검찰의 거짓말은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오히려 시간의 모순을 낳는 더 심각한 이중적인 거짓말이 숨겨져 있습니다. 거짓말 이 시간의 왜곡과 수사 착수 함정, 분노를 유발하는 핵심 사실은 다음과 같습니다. 검찰이 김건희 여사에 대한 압수수색 영장 2020년 11월 9일을 청구했다고 밝힌 시점이 정작 검찰 스스로 도이치모터스 사건에 대해 공식적으로 수사 착수 보고서를 작성한 날 2020년 11월 18일보다 훨씬 앞선다는 점입니다. 수사팀이 국정감사에 제출한 자료를 통해 확인된 이 명확한 시간의 모순은 상식적으로 납득하기 어렵습니다. 법률적인 관점에서 이 시간적 역설이 의미하는 바는 매우 심각합니다. 피의자의 권리를 강제하는 행위인 압수수색 영장 청구라는 강제행위가 사건에 대한 수사가 공식적으로 착수되기도 전에 발생했다는 것입니다. 검찰은 줄곧 당시 코반 아컨텐츠 사건이 추가되긴 했지만 도이치모터스 사건도 같이 수사가 진행되고 있었다고 해명했으나 수사 착수 보고서가 작성되지 않은 시점에 도이치모터스 사건으로 영장이 청구될 수는 없다는 점은 명백합니다. 결국 검찰이 최재훈 반부패 수사위 부장이나 이창수 중앙지검장이 입을 빌려 했던 해명, 즉 당시 코바나와 도이치를 동시에 수사하고 있었다는 말은 단순한 착오가 아닌 의도적으로 시간의 순서를 변경하려는 기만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들의 이중적인 거짓말은 두 가지로 요약됩니다. 첫째, 도이치 사건으로 영장을 청구했다는 것 자체가 허위였으며, 둘째, 영장 청구 당시에 도이치 사건에 대한 수사가 진행되고 있었다는 주장 역시 거짓입니다. 수사 착수조차 되지 않은 사건으로 영장을 청구했다는 것은 김건희 여사를 겨냥한 수사가 실제로 언제 시작되었는지 그 진정한 시점을 은폐하려 했다는 강한 의혹, 즉 청편적인 특혜가 있었음을 시사합니다. 이러한 검찰의 프레임은 수사 착수라는 단어를 이용해 대중에게는 수사가 느리게 진행된 것처럼 인식시키면서 실제로는 김건희 여사를 향한 수사 개시 시점을 감추려 했던 정교하게 짜인 시나리오로 의심됩니다. 이처럼 검찰이 한 계좌주에게는 엄격한 기준을 적용하면서도 특정인에게는 시간의 논리마저 거스르며 봐주기 수사 의혹을 키운 상황은 우리에게 검찰 조직의 공정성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게 합니다.
그렇다면 김건희 여사 외에 압수수색을 당한 다른 계좌주들은 과연 어떻게 다뤄졌을까요? 압수수색 영장 청구 시점과 수사 착수 보고서 작성일 간의 시간의 모순이라는 의혹은 검찰의 공정성에 대한 근본적인 의구심을 남겼습니다. 그러나 검찰이 공들여 만든 엄정수사 코스프레 뒤에는 또 다른 두 개의 거짓말과 더욱 노골적인 천편적인 특혜가 거짓말 3 은폐된 계좌주 이 모 씨의 진실. 검찰은 김건희 여사는 계좌주로서 기본적으로 참고인이며 계좌 자금을 제공한 초기 투자자들 다른 계좌주에 대해서는 압수수색 영장을 청구하거나 집행하지 않았다고 공공연히 주장했습니다. 이러한 주장은 김 여사에게만 정치적인 공격이 집중된 것처럼 보이게 하려는 의도였던 것으로 해석됩니다. 하지만 이는 명백한 거짓말이었습니다. 놀랍게도 검찰은 실제로 김 여사와 매우 유사한 위치에 있던 초기 투자 계좌주 이 모 씨의 주거지와 사무실에 대해 2021년 9월 7일 압수수색을 실시했습니다. 이 모 씨는 도이치모터스 권오수 회장의 최측근으로 김 여사처럼 상장 전부터 투자해 약 25억 원의 수익을 올린 인물입니다. 그의 역할과 지위는 김 여사와 본질적으로 동일했음에도 검찰은 이 모 씨에 대한 강제 수사 사실을 대중에게 철저히 숨겼습니다. 더 나아가 국정감사에서 국회에 제출한 압수수색 영장 청구 목록에는 이 모 씨의 지위를 계좌주가 아닌 단순 관계자로 명칭을 변경하는 치밀한 꼼수를 부리기도 했습니다. 김건희 여사 외에 계좌주 중 압수수색한 사람이 없다는 거짓말이 들통날까봐 이 모 씨라는 핵심 인물의 존재를 공식 기록에서 왜곡한 것입니다. 거짓말사, 노골적인 수사, 천편적인 특혜의 기록, 이러한 은폐는 곧 수사 과정 전반에 걸친 노골적인 편향성과 맞닿아 있습니다. 이 모 씨를 비롯해 또 다른 계좌주인 김 모 씨는 검찰의 4차례 출석에 강도 높은 조사를 받았고, 심지어 해외에 체류 중이거나 몸이 아파 출석을 거부했던 양모 씨와 정모 씨에 대해서는 검찰이 강제구인 영장까지 발부받아 결국 법정에 세웠습니다. 그야말로 엄정수사의 전형을 보여준 것입니다. 반면 김건희 여사에 대한 대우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2023년 7월에 발송된 서면 질의서에 대한 답변이 1년 뒤인 2023년 7월에 제출될 때까지 검찰은 묵묵히 기다려 주었습니다. 이후에 진행된 소환조사 역시 검찰청이 아닌 제3의 장소에서 비공개로 이루어졌으며 심지어 조사검사들의 휴대전화가 압수된 채 진행되는 전례 없는 특혜가 제공되었습니다. 다른 계좌주들에게는 강제행위를 쏟아붓던 공권력이 특정인 앞에서는 무력해진 것입니다. 이는 수사의 공정성을 넘어 사법정의의 근간을 뒤흔드는 천편적인 특혜이자 검찰의 거짓말입니다. 이러한 극명한 수사 수준의 불균형은 검찰이 의도적으로 특정인에게 천편적인 특혜를 제공했다는 의혹을 증폭시킵니다. 수사기관의 신뢰를 훼손하는 이러한 이중잣대는 결국 도이치모터스 사건의 본질, 즉 주가 조작 연루 의혹의 핵심으로 이어집니다. 이처럼 의도적으로 흐려놓은 수사의 막장 속에서 우리는 이제 김건희 여사가 받았다는 400~700만 원의 돈이 과연 주가 조작으로 인한 손실보전금이었는지에 대한 결정적인 증거를 들여다볼 차례입니다. 그리고 엄정수사를 외치던 검찰의 논리 전체를 뒤흔들어버린 결정적인 금융증거가 마침내 수면 위로 떠올랐습니다. 바로 김건희 여사가 받은 400~700만 원의 정체에 대한 의혹입니다. 이 돈은 검찰이 그녀를 단순한 계좌 제공자 또는 피해자로 규정했던 모든 입장을 순식간에 무너뜨린 충격적인 방패였습니다. 다섯, 여섯, 일곱 번째 거짓말, 400~700만 원과 붕괴된 피해자 역할. 사건의 긴장감이 최고조에 달했던 지점은 바로 2010년 3월 4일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1차 작전의 주포가 자신의 차명 계좌를 통해 김건희 여사에게 400~700만 원을 송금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이 돈의 성격이 손실보전금, 손실보전단은 일 수 있다는 의혹이 불거지면서 검찰의 불기소 결정에 대한 공중의 분노는 걷잡을 수 없이 커졌습니다. 검찰은 김건희 여사가 주가 조작 세력에게 계좌를 빌려준 선의의 피해자였다고 주장해왔습니다. 하지만 이 돈이 손실보전금으로 확인된다면 그녀의 역할은 피해자에서 공범관계를 시사하는 주가 조작 가담자로 완전히 뒤바뀌게 됩니다. 자본시장법상 손실보전금은 주가 하락으로 인한 손해를 메워주는 일종의 보상금으로 이는 주가 조작에 참여한 사람에게 주어지는 대가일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실제로 4,700만 원의 송금 시점은 매우 의미심장합니다. 그녀가 주식을 집중 매집했으나 주가가 오르지 않아 평가 손실을 입었던 2010년 1월과 3월 4일 사이에 돈이 건네졌습니다. 특히 송금이 장 마감 직후인 오후 38분부터 14분 사이에 이루어졌는데 이는 종가가 확정되어야 손실액을 정확히 산정할 수 있다는 점과 맞물려 손실보전의 개연성을 강하게 시사합니다. 이 핵심 증거, 즉 손실보전금일 가능성이 농후한 4,700만 원이라는 재정적 증거가 눈앞에 드러났음에도 불구하고 검찰은 이에 대한 철저한 조사를 고의적으로 생략했다는 의혹을 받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검찰의 다섯, 여섯, 일곱 번째 거짓말의 핵심입니다. 수사를 진행할 의지가 있었다면 이 돈을 누가, 왜, 어떤 목적으로 보냈는지에 대해 가장 먼저 파헤쳤어야 마땅합니다. 대중의 분노는 검찰이 핵심 금융 증거를 외면하며 김건희 여사에게 불기소라는 면죄부를 주려 했다는 의구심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손실보전금을 받았다는 정황은 그녀가 단순한 계좌주가 아닌 주가 조작에 의해 당사자였음을 보여주는 직접적인 증표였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노골적으로 편향된 수사 방식은 결국 검찰 스스로 엄정한 수사라는 가면을 벗어던지고 불기소를 위한 짜맞추기 수사를 했다는 비판을 피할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사법정의의 기본 원칙마저 훼손하는 심각한 문제로 인식될 수밖에 없으며, 이제 우리는 다음 단계인 권력형 사법 불평등의 구조적 문제에 대해 깊이 있게 논의해야 할 시점에 이르렀습니다. 결론, 신뢰의 붕괴, 엄정수사 코스프레에 불과한 검찰, 결국 4,700만 원의 손실보전금 의혹이 김건희 여사를 피해자라는 역할극에서 끌어내린 결정적 증거였다면 이 모든 의혹들을 종합적으로 살펴보는 결론은 단 하나로 귀결됩니다. 바로 검찰의 불기소 결정이 엄정수사 코스프레의 결과일 뿐이라는 냉혹한 진실입니다. 수사 착수 시점 허위 진술부터 시작해 압수수색 영장 청구 시점과 관련한 거짓말, 다른 계좌주인 이 모 씨에 대한 압수수색 사실을 숨긴 조직적 은폐, 그리고 마침내 손실보전금 의혹의 핵심인 4,700만 원 증거를 의도적으로 외면한 조사 회피에 이르기까지 우리는 일련의 체계적인 특혜와 은폐를 목격했습니다. 이 모든 정황은 검찰이 진실을 규명하려는 사법기관이 아니라 김건희 여사를 방어하는 변호인단의 역할에 충실했다는 비판을 정당화합니다. 불기소 처분은 정상적인 수사의 결과가 아닌 권력 앞에서 사법적 정의가 붕괴했음을 상징하는 명백한 사건입니다. 수사기관의 조직적인 비호는 공정성에 대한 국민적 신뢰를 근본부터 뒤흔들었으며 이것이 바로 권력형 특혜의 민낯입니다. 이러한 체계적인 편향을 극복하고 공정과 정의를 다시 세우기 위해서는 더 이상 검찰에게 기득권을 맡길 수 없습니다. 우리는 진정한 의미의 사법정의가 실현될 때까지 이 모든 거짓말과 특혜의 실체를 널리 알려야 합니다. 왜냐하면 권력형 비리에 대한 침묵은 곧 정의의 포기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국민의 힘으로 진실을 요구할 때입니다. 이 사건의 진정한 결론은 조작 없는 독립적인 특검 수사에서만 내려.